사랑하는 새벽이슬 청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이 자리에서 특별히 겨울 수련회 자리로 함께 만나니까 더욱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제 그제 계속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서 열심히 나오려고 했는데 살짝 백 퍼센트가 아니니 그냥 그렇구나, 긴장 많이 하셨구나, 그렇구나 해주시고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어, 여기 이곳까지 나오시는데 얼마나 많은 길들이 있었습니까? 교회 오는 길, 또 집으로 돌아가는 길, 건너편에 영복교회 가는 길, 또 스타벅스 가는 길, 정말 많은 길들이 있었는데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는 우리가 교회 오는 길을, 예수님 만나러 말씀 들으러 온 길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가 걸어가는 길들은 너무너무 많아요. 사람들도 저마다의 길을 제시를 합니다. 이게 좋대, 이 길이 좋대, 저 길이 좋대. 이렇게 하루하루 우리가 걸어갈 길을 선택하면서 나아가죠. 여러분들은 오늘 주님과 약속된 이 시간에 주님께 나아오는 길을 선택하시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사실 어, 세상에는 정말 많은 길이 있다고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 그 많은 길들의 끝은 어디에 있는지, 무엇에 있는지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잠깐 고민을 해보시면 세상에 있는 많은 길들의 끝에는 결국 내가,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욕망과 혹은 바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은 곧 깨닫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길 가운데에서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길은 오직 한 길, 아버지의 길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속에 살면서 당연히 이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지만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알고 있고 또 그 놀라운 계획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말씀, 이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실 때 일어난 일이라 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병을 고치는 능력이, 주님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 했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잘 하시는데 심지어 병을 고치는, 귀신을 내쫓는 능력이 있었다고 하니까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인기가 있었겠어요. 아마 이미 예수님께서 계신 그 동네뿐만이 아니라 그 옆 동네, 그 앞, 뒤 모든 동네에 모두 소문이 났을 것입니다. 너도 나도 예수님 한번 보겠다고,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다고, 할 수 있으면 손 한번 잡아보겠다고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도 이렇게 시작을 해요. 우리가 읽었던 십칠 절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칠 절 말씀 시작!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라고 시작을 해요. 뭐 바리새인, 뭐 갈릴리 마을, 뭐 유대, 뭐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 모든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앉아 있었어요. 근데 이들뿐이었겠습니까? 말씀에 앉아 서 있었던 이미 그곳에 예수님을 만나러 또 보러 또 만져보러 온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바글바글 하지 않았겠어요? 그때 사건이 일어나죠. 예수님께서 계시던 곳 위에서 갑자기 우당탕 큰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흙먼지가 떨어지고 또 있으니까 천장에 구멍이 생겼죠. 자리에 앉아있던 모든 사람들이 이제 구멍 뚫린 천장을 보았을 겁니다. 거기서 누가 나타납니까? 네 명의 사람들이 중풍병자 한 사람을 들고 침상에 뉘어놓고 줄을 달아서 내린 것이죠. 모두가 깜짝 놀랄 일이죠. 아마 요즘 같았으면 바로 핸드폰부터 들어가지고 동영상을 찍었을 거예요. 오, 몰카인가? 퍼포먼스인가? 이러면서 이제 인스타 쇼츠 올릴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정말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자기 집도 아닌데 남의 집 지붕을 지금 뜯은 거잖아요. 그 장면을 지켜보던 모든 사람들이 뭐야? 막 이렇게 웅성웅성 뭐야? 저게 왜 어떻게 진짜 괜찮아? 약간 이렇지 않았겠어요? 지금 이렇게 우리가 설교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기서 구멍이 뚫려서 사람이 내려와요. 와, 깜짝 놀랄 일이죠. 사람은 안 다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도 한참 이렇게 말씀을 전하시다가 갑자기 위에서 우당탕 소리가 나면서 사람이 내려오고 막 위에서 보고 있고 막 웅성웅성 하니까 사실 예수님 입장에서는 흐름이 끊기잖아요. 어, 그래서 화를 내실 수도 있고 또 불편하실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행히 예수님께서는 이 병자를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십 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마가복음의 말씀에는 이 중풍병자를 향하여서 작은 자야 네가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세요. 일어나서 걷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중풍병자가 병 고침을 받게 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들이 있었죠. 바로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네 명의 사람들입니다. 중풍병에 걸린 채로 예수님을 만나러 오는 것은 불가능했기 때문에 이 네 사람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했어요.
또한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주실 때 보셨던 게 있습니다. 이것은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었어요. 우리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누구의 믿음입니까? 그들. 맞습니다. 중풍병자 그의 믿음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었습니다. 즉 예수님께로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네 명의 친구들의 믿음을 예수님께서는 보신 거예요. 지붕까지 뜯어서 말 중풍병자를 달아내렸던 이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병자를 고쳐주시기로 결심하십니다. 즉 이들의 믿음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인도했고 예수님께 나와서 오랜 고통에서 해방되게 한 것입니다. 어, 저는 이 말씀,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또 겨울 수련회를 우리가 함께 준비하면서 이 네 사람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네 사람과 닮아 있지 않습니까? 아이, 그래도 목사님인데 어떻게 저희랑 똑같아요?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같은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시게 될 거예요. 예수님께 올 수 없는 사람들, 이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서 주님을 만나게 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일을 지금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모습 속에서 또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죠. 여러분, 증거라고 하니까 사실 굉장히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어렵게 받아들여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만났던 예수님을 고백하고 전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우리들의 믿음이 더욱 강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렇다면 중풍병자를 고치게 하고 또 한 죄인을 구원받아서 살게 했던 이 네 사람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는지, 그들과 닮아있는 우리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들은 굉장히 특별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 나아가기만 한다면 중풍병으로 고생하던 이 친구의 오랜 고통이 반드시 끝날 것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서 다른 사람의 집 지붕을 뜯어버리는 행동력을 보였죠.
그들이 어떻게 이런 강한 정말 놀라운 믿음을 갖게 되었을까요? 이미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거나 예수님을 알게 되었을 겁니다. 말씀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해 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아멘. 오늘 말씀 앞에 십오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 오되. 아멘. 이것뿐만이 아니었어요. 병을 앓고 있었던 베드로의 장모도 병을 고쳐주시고 그 외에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를 다 고쳐주셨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오늘 네 사람뿐만이 아니라 이 지역, 가버나움 지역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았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실 수 있는 것을 알고 또 믿었을 겁니다. 네 명의 친구들 역시 굳게 믿었기에 이 친구, 중풍병자 친구를 데리고 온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믿음은 음, 절대로 그냥 하늘에서 떨어지듯이 저절로 오늘 갑자기 확 커지는 것이 아닙니다. 가만히 두면 절대 성장하지 않아요. 주변을 통해서, 예를 들면 우리의 부모님, 우리 친구들, 함께하는 동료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듣거나 체험하는 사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명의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행하셨던 기적을 보았거나 혹은 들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던 그 자리에 함께 했을지도 몰라요. 그들의 믿음은 예수님을 보거나 들은 것으로 생긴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 잘 믿는 믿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믿음을 경험하는 일, 믿음의 사건을 보고 듣는 일이 중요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에 열심을 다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커지는 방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예수님과 사마리아 사람이 우물가에서 대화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과 대화를 하면서 이 사람이 메시아구나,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고 참 그리스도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인이 가장 처음으로 한 행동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이것을 알게 되자마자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자기 마을로 뛰어갔어요. 그리고 가서 예수님을 전합니다. 그때 여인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서 믿기도 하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며칠을 더 머물러 주세요라고 부탁을 해서 예수님께서 그곳에 이틀이나 더 머물게 되세요. 그 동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또 영접하게 되죠. 사도 요한복음 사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처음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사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어떤 사연이 있었냐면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아무도 물을 뜨러 오지 않을 정오에, 사막의 정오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바로 그 뜨거운 시간에 몰래 우물물을 기르러 온 기구한 사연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누구를 만나죠? 예수님을 만나죠. 예수님을 만나고 대화를 하니까 깨달았죠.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구나, 그리스도시구나, 메시아시구나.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얼른 돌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예수님을 전하죠. 그리고 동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자신에게 예수님을 소개해준 여인을. 사마리아 여인 또한 예수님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녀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참 세상의 구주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네 명의 친구들이 가진 두 번째 믿음은 그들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을 극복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중풍병자를 고치기 위해서 네 명이 해야 할 일은 예수님께 걷지도 못하는 이 사람 중풍병자를 데려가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역할은 이 중풍병자를 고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주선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나아가는 길이 우리가 말씀을 읽어서 알겠지만 순탄하지가 않아요. 헤쳐나갈 장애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찾죠. 찾아낸 방법이 바로 지붕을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환자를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 가까이 가고자 할 땐 참 이상하게, 정말 이상하게 나아가려고 하면 가로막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시험, 도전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계속해서 나타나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부딪히게 되는 시험과 도전은 뭐 때때로 사람이 되기도 하고 환경이 되기도 하고 뭐 직장, 취업, 학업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이들은 어떤 장애물을 만났습니까? 먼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네 명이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께 나아가고자 하였을 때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이 오, 당신은 위급한 환자군요. 먼저 가세요 하면서 길을 이렇게 열어줘서 바로 만났으면 얼마나 아름답고 행복한 이야기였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았죠. 하지만 이 네 사람은 자신을 가로막는 사람들과 다투지 않았습니다. 여기 위급한 환자 있으니까 비켜주세요. 빨리 길 터주세요. 하지 않고 가로막는 사람들을 피해 다른 방법으로 예수님께 나아갔죠. 두 번째로 마주한 장애물은 환경이었습니다. 중풍병자를 맨 네 명이 사람들을 피해서 지붕 위로 올라갔을 때 이제는 이 지붕이 예수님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어버린 거예요. 주저하지 않고 장애물을, 지붕을 뜯기 시작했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합니다. 장애물을 만났을 때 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셔서 막으시는 게 아닐까? 그래서 계속해서 장애물이 나에게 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언제나 감당할 시험만 주겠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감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어려움들 또 도전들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넘어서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는 거죠. 마치 뜀틀처럼. 여러분 뜀틀 아세요? 요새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체육 시간에 체육 시간 뜀틀, 뜀틀, 그죠? 뜀틀. 밟고 더 멀리 더 높이 나아가게 하는 것이죠. 이 장애물을 뜀틀 삼아서 밟고 더 멀리 더 높이 나아가시는 새벽이슬 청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뜀틀은 이용하지 않으면 그냥 내 발에 걸리는 장애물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밟, 밟은다면 우리는 더 멀리 더 높이 나아갈 수 있겠죠. 그들에게는, 이 네 명의 사람들에게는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께 나아가겠다 하는 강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험과 장애물을 극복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지붕을 뜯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들 안에 있는 간절함과 믿음을 예수님께서는 보셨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들의 간절함을 보시고 외면하지 않고 응답을 하십니다. 그것에 멈추지 않고 이제는 더 큰 믿음을 보여주심으로써 그들의 믿음을 크게 키워주시지요. 예수님은 침상에 누워있던 중풍병자를 향하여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중풍병자가 죄사함을 받고 육신적으로 고침을 받은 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왔던 네 명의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행하셨던 믿음의 역사였습니다. 또한 이 사건을 통하여서 지붕을 뜯은 네 사람뿐만이 아니라 그곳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 그들의 믿음까지도 더욱 크게 성장하게 되었죠. 우리 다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요한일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더 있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네 명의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도 보았어요. 무엇을 보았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보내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보는 것, 그것으로 멈추지 않았어요. 증언했습니다. 나타냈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결과가 일어나게 되었죠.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거하시는 놀라운 일이 생겨납니다. 우리가 보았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고 그 고백을 들었던 사람 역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축복을 받게 된 것이죠. 나에게서 머물지 않고 흘려보냈더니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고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증언하고 나타내고 흘려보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해요. 하나님께서는 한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구원하시면서 네 명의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알지도 보지도 못했던 중풍병자를 위해서 이 네 사람을 보내셔서 예수님께 오도록 지붕을 뜯는 믿음을 허락하셨죠. 그리고 예수님께 나아가 병 고침을 받고 구원을 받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벽이슬 청년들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가져야 할 모습이 저는 바로 이런 모습들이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각자의 모습으로 여러분 각자 각자의 받은 사명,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그 사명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나타내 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보고 기억했던, 들었던 예수님의 모습을 지금 우리가 사실 잘 간직하고 있잖아요. 이제 그 기억을 예수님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네 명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믿음의 역사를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주님께 보여드리고 아름답게 전하는 새벽이슬 청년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에 다가오는 사람과 환경과 여러 가지 장애물들을 뜀틀처럼 밟고 넘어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예수님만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까지 이끌어주는, 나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끌어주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 가운데 사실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둘러볼까요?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죠. 함께 걸어가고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믿음의 가족들, 형제 자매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만난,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고백하고 시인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도록 삶을 살아가도록 고백하는 우리가 되십시다. 그리고 우리에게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 모두가 알게 하기를 원합니다. 병들어 있는 친구를 침상에 누이고 또 줄을 매 그리고 메고 들쳐와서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앞까지 데려왔었던 이들의 모습 가운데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 한번 그 모습을 기억해 보시고 우리들의 어떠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 거하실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안에 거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해야 할 일, 예수님을 고백하고 증거하는 일이죠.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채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이름을 확실하게 나타내야 할 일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들을 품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도 사랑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이름을 흘려보내는 사랑하는 새벽이슬 청년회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